경기도가 장애인 복지 지원을 통해 사회적 가치 창출 활동을 선도합니다. 우선 도는 장애인 누림통장 대상을 만 19세에서 만 21세까지 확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학자금과 창업 등의 저축액을 활용할 수 있는 연령층을 고려한 것으로, 청년 지원 사업 혜택을 받지 못하는 장애인들에게 작게나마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의 핵심 사업인 기회소득에도 장애인 복지가 담겨 있습니다. 6월부터 장애인들에게 기회소득이 지급될 예정인데, 단순히 지원금만 지급하는 것이 아니라 장애인의 자기주도 활동을 돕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경기도가 구상한 챗GPT 도정 활용에도 장애인들의 복지와 관련한 비전이 담겼습니다. AI를 활용한 예술교육과 예술 창작품을 전시하는 프로그램을 함께 운영할 계획입니다. 경기도는 계속해서 장애인 돌봄과 자립, 고용을 장려할 계획입니다. 뉴스토마토 박한솔입니다.